즐겁고 즐거운 물놀이 시간입니다.
좋은 아이디어야. 군고구마 하나 먹을래?
감사합니다. 다음에 갚을게요. 역시 여름은 이래야죠.
목표는 정확하니까요.
준비는 완벽하니까. 다음에 자, 도망치지 마요. 시원하네요. 또 시원해지고 싶은 분 계신가요? <laughs> 재미있겠네요.
자, 시작해볼까? 나를 쓰러뜨리겠다고?
우아하게 제거합니다.
역시 여름은 이래야죠.
어때? 나쁘지 않은 제안이지?
잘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갚을게요.
여러분, 청소 부탁드려요.
역시 여름은 이래야죠. 체력 지원
자, 깜짝 놀라셨나요?
역시 여름은 이래야죠.
어차피 겨우 이 정도인가? 하하하하하! 어? 활기차게 가볼까요? 이동하죠. 숨을 거예요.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지금의 지원, 작전에 활용하겠어.
시리건, 아플 거예요.
저기,
평화가 함께하기를. 사탕이라면 많이 있다고요.
모두에게 축복을.
준비라면 끝마쳤어.
다음에도 이렇게
참고하도록 해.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아플 거예요?
사탕이라면 많이 있다고요?
모두에게 축복을.
백 점 만점!
시리건, 아플 거예요?
참 잘했어요! 비밀이라면 많이 있어요.
지금의 지원, 작전에 활용하겠어. 백화요란의 힘, 듬뿍 맛보도록 모두에게 축복을.
조심하세요.
사탕이라면 많이 있다고요?
아플 거예요? 평화가 함께하기를.
구량구 특제 보색시예요.
지금의 지원, 작전에 활용하겠어. 봐줄 필요 없어. 전력으로 갈게.
모두에게 가호를.
준비라면 끝마쳤어.
아플 거예요?
네? 혹시 이겼나요? 아...